안녕하세요. 십이 볼트 선풍기를 하나 구매했는데 열어보겠습니다. 아, 부실하네요. 십이 볼트에 오 암페어. 배터리에 물려 쓰라고 이렇게 있네요. 오, 알루미늄 같습니다. 알루미늄. 오엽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를 빼주고, 브러시리스는 아니네요. 타이머. 좀 흔들흔들거립니다. 음, 베어링 있고요. 여기 벌써 금이 간 건지 성형 좀 부서져 있네요. 원래 그런 건지, 아, 충격이 있었나 보네요. 여기 좀 눌렸어요. 눌렸어. 부서진 거죠. 금이 가 있고 이거 집어넣습니다. 내구성은 안 좋네요. 아, 여기도 깨졌어요. 충격을 많이 받았나봐요, 오면서. 이백이십 볼트용으로는 요 구멍에다 꽂으라고 한 것 같아요. 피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여기 비닐이 있습니다. 비닐. 힘을 너무 주면 아마 이거 휘어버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여기 뒤집어서 끼고 싶어도 안 되고요. 이렇게 똑같이 돼 있어요. 여기 홈도 그대로 파져 있고 헷갈릴 일은 없을 거예요. 덜렁덜렁덜렁. 이걸 풀면은 각도 조절입니다. 각도 조절. 전원을 꽂아보겠습니다. 일 단인데 엄청 셉니다. 말도 안 되게 셉니다, 진짜. 우리 흔히 선풍기, 보통 선풍기 한 이 단, 가정용에 쓰는 한 이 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단보다 더 센 것 같은데요, 이거는. 이 단을 눌러보겠습니다.
와, 성능은 정말 좋습니다. 풍량이 어느 정도 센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오백 밀리리터의 물을 살짝 넣어놓고요. 오십 센티미터 떨어진 곳에 한번 놔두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오십 센티미터. 일 단, 이 단, 이, 삼 단. 삼 단. 소음이 좀 있습니다. 이번에는 서큘레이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신일 서큘레이터인데 총 사 단 있고 터보가 별도로 하나 있습니다. 일 단은 뭐 이 단, 삼 단, 사 단. 터보입니다. 터보. 소음을 찾아보려고 분해를 해봤습니다. 이거 절대 위험하니까 <laughs> 따라 하시지는 마세요. <laughs> 혹시 몰라서 저도 이렇게 제 얼굴 몸 앞에다가 이거를 두고 합니다. 지금 이 소리가 아까도 계속 났거든요. 지금 파워를 또 뽑고 동작.
날개를 끼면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. 더 증폭이 되는 것 같아요, 날개를 끼면. 혹시 모르니까 요 나사들 완전히 확 완전히 한번 조여 보겠습니다. 이 날개 유격 때문에 소리 나는 걸 수도 있어 가지고요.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원래 이런 거 같습니다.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생각보다 너무 시끄럽습니다. 제가 뽑기를 잘못한 건지 참 궁금하네요. 이게 이런 소, 이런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참. 일 단이 더 조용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셉니다. 야외에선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싼 거 샀나 봅니다. 제일 저렴, 십이 볼트 중에 제일 저렴해, 저렴해서 이거 산 건데. <laughs> 파워는 세지만 진동하고 소음이 너무 큽니다. 약하게도 안 되고 수면 중이나 집에서 아마 사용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.